여러분의 계량경제학 안내자 그리고 통계 미스터리 전문 탐정 블랙스톤 H입니다. 오늘은 회귀 분석이라는 사건 현장에서 종종 발견되는 아주 기묘하고도 흥미로운 현상이죠. 바로 높은 다중공선성이라는 사건 파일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수사할 준비 되셨나요?
자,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만든 회귀 모형의 전체적인 설명력, 그러니까 알제곱 값은 거의 만점에 가깝게 높은데 정작 그 모형을 이루는 각각의 설명 변수들은 통계적으로 아무런 힘이 없다고 나오는 아주 이상한 상황이죠. 비유하자면 팀 프로젝트는 A 플러스를 받았는데 팀원 개개인의 기여도는 전부 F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인 정말 수수께끼 같은 일입니다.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 오늘의 사건 파일이 있습니다. 소비 지출을 소득과 자산, 이 두 가지로 설명하는 회귀 모형의 결과인데요. 자, 증거를 한번 자세히 보시죠. 알제곱 값이 영 점 구칠칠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모형이 소비 지출 변동의 무려 구십칠 점 팔 퍼센트를 설명해낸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성적표예요. 그런데 말이죠. 저기 자산, 즉 웰스 변수의 T 통계량을 한번 보세요. 고작 영 점 칠구칠입니다. 이건 통계적으로는 아무런 의미 있는 영향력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아니, 모형 전체는 이렇게 훌륭한데 핵심 팀원 중 하나는 아무 일도 안 했다니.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이 미스터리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진짜 탐정처럼 아주 체계적으로 수사를 진행할 겁니다. 먼저 이 의심스러운 결과, 즉 모순점을 명확히 하고요. 그 다음 유력한 용의자를 지목할 겁니다. 그리고 용의자가 남긴 흔적들을 추적해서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고 범인을 확정짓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건이 현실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논의한 뒤 최종 수사 결과를 브리핑하며 마무리하도록 하죠.
수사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의심스러운 결과 분석이죠. 모형 전체는 소비 지출을 아주 훌륭하게 설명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 경제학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변수인 자산의 개별적인 기여도는 통계적으로 영이다, 즉 의미가 없다고 나오는 걸까요? 이 명백한 모순, 바로 이것 자체가 우리가 풀어야 할 첫 번째 단서가 됩니다. 교수님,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알제곱이 이렇게 높다는 건 모형이 데이터를 엄청 잘 설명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런데 핵심 변수인 자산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니, 이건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오, 아주 예리한 지적이구나, 하나. 바로 그 모순이야말로 이 사건을 해결할 가장 중요한 실마리란다. 언뜻 보면 서로 전혀 다른 이야기 같지만 이 두 가지 현상은 사실 단 한 명의 범인을 가리키고 있거든.
자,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이 모든 혼란의 배후에 있는 유력한 용의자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통계적 미스테리를 일으킨 범인의 이름은 바로 높은 다중공선성, High Multicollinearity입니다. 다중공선성이라는 건요, 회귀 모형 안에 있는 둘 이상의 설명 변수들이 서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강한 선형 관계를 가지는 현상을 말해요. 쉽게 말해서 각각 자기 역할을 해야 할 설명 변수들이 사실은 뒤에서 한 통속이 돼서 거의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우리 사건의 소득과 자산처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소득이 높은 사람이 자산도 많을 가능성이 크지 않겠어요? 이렇게 둘이 너무 비슷하게 움직여버리면 회계 분석 모델 입장에서는 소비에 영향을 미치는 게 순전히 소득 때문인지 아니면 자산 때문인지 그 공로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는 혼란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자, 용의자는 특정했으니 이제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가 남긴 증거들을 샅샅이 찾아보겠습니다. 다중공선성이라는 범인은 과연 어떤 특징적인 흔적들을 남길까요?
교수 목소리, 블랙스톤. 다중공선성이라는 범인은 몇 가지 아주 뚜렷한 흔적을 남기지. 첫째, 회귀계수의 표준 오차가 비정상적으로 커진단다. 추정치가 얼마나 불확실한지를 보여주는 신호야.
여학생 목소리 하나. 표준 오차가 커지면 아, T통계량은 계수 추정치를 표준 오차로 나눈 값이니까 분모가 커져서 T값은 확 작아지는 거군요.
바로 그거야. 그래서 통계적 유의성이 사라지고 신뢰 구간은 너무 넓어져서 사실상 아무런 정보를 주지 못하게 돼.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로 우리 사건처럼 모델 전체의 R제곱은 아주 높은데 개별 변수들의 T값은 초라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이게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란다. 자, 이제 정황 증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 이른바 smoking gun을 찾아내서 용의자가 진짜 범인이라는 걸 입증해야 합니다. 설명 변수인 소득과 자산 사이에 정말로 은밀하고 강한 관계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죠. 이게 바로 첫 번째 물적 증거입니다. 설명 변수 중 하나인 자산을 다른 설명 변수인 소득으로 설명하는 이른바 보조회귀 분석을 한번 돌려본 결과예요. 그 결과를 보세요. R제곱 값이 와, 무려 영 점 구칠칠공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소득 하나만으로 자산 변동의 구십칠 점 칠 퍼센트를 설명할 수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두 변수가 이름만 다르지 사실상 거의 같은 정보를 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그리고 여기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두 번째 증거, 바로 시각적 증거입니다. 소득과 자산의 산점도를 보면 모든 점들이 아주 뚜렷한 우상향 직선 모양으로 늘어서 있는 게 보이죠. 이 그림 하나가 통계 수치가 말해주던 것을 우리 눈앞에 명백한 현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의심은 무의미합니다. 범인은 높은 다중공선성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자, 범인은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판결을 내려야겠죠. 다중공선성이라는 문제를 일으킨 이 회귀 모형, 과연 쓸모가 없는 걸까요? 이론과 현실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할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중공선성의 가장 흥미로운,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특징이 드러납니다. 놀랍게도요, 이론적으로는 다중공선성이 있어도 최소자승법, 즉 오엘에스 추정량은 여전히 블루, 최선 선형 불편 추정량이라는 최고의 자격을 유지합니다. 이론상의 챔피언인 셈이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챔피언이 아주 치명적인 약점을 갖게 됩니다. 바로 추정량의 분산이 폭발적으로 커져서 우리가 얻은 계수값을 도무지 신뢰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즉, 소비 증가의 공이 소득한테 있는지 자산한테 있는지 그 개별적인 기여도를 도저히 분리해낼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오늘 길었던 수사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 미스테리한 사건을 해결하면서 우리가 배운 핵심 수사 기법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중공선성 사건 수사 매뉴얼 딱 삼 단계로 요약해 드릴게요. 일 단계, 증상 포착. 높은 알제곱과 무의미한 T값이라는 모순을 발견하세요. 이 단계, 용의자 신문. 설명 변수들끼리 보조 회귀 분석을 돌려서 둘 사이의 은밀한 관계를 밝혀내세요. 마지막 삼 단계, 최종 판결. 모형 전체의 예측력은 쓸만할 수 있지만 개별 계수의 해석은 신뢰할 수 없다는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동료 탐정이 되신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임무가 각 변수의 개별적인 영향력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모형 전체를 사용한 예측 그 자체가 목적이라면 어떨까요? 그럴 때도 이 다중공선성이라는 골치 아픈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니면 때로는 그냥 눈 감아줘도 괜찮은 문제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다음 과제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계량경제학 탐정 블랙스톤 H였습니다.